애들 내한테.
어? <laughs> 내가 가져왔는데?
님?
<laughs> 내가 가져갔어.
님 궁 쓴 거였어 방금?
어, 내가 죽었어. 개웃기네. 이거,
야, 그거 아니었음 나 이 킬인데.
그니까, 아, 죽었다, 다.
뭐야? 쟤가지고 다 털렸네?
어.
가도 됩니다, 가도 됩니다.
오케이, 이제 가도 돼?
베이비.
가도 됨, 가도 됨.
확인. 어, 가도 됨, 확인.
가는 중, 가는 중.
다운.
개 잘함, 개 잘했어. 개 잘한 거 확인.
나이스. 너무 스무스하잖아.
어, 미친, 잠깐, 나 왜 바탕화면 나가지?
아, 너무.
잠깐, 나 바탕화면 나가졌어. 나 좀만 지켜줘. <laughs>
<laughs>
원래 의사는 버려라고 했는데.
빨리 돌아와.
어, 됐어, 돌아왔어, 돌아왔어.
언제 와요?
어. 미친. 나 봤다, 나 봤다.
<laughs>
내, 내, 내가 킬이야. 미친.
될 것 같은데요?
루시 새끼, 안녕.
가는 중, 가는 중.
저기요?
저기요?
큰일 났네?
아!
아우, 씨. 오. <laughs> 고마워. 아, 미친, 나 내, 내 눈앞에 밥 있는데! 밥 있는데! 내 밥, 밥, 밥.
밥을 드세요.
감사합니다. 먹었어요, 고맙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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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넌 내 거야.
내가 곧 뭐야, 어떻게 된 거야? 내가 탱커가 리스폰을 하니까.
네, 궁을 놓쳤다고.
어, 그러고 있어. 이거 너무 재밌다.
<laughs>
<laughs>
고통의 레오노르. 랭라이징 제트킥! 마틴 개피!
Nice!
아우, 씨, 더럽게 아프네.
Nice nice!
나이스!
다음엔 내가 돕겠습니다.
어그로다 이 자식아.
드래곤 프레스!
응? 진짜 드래곤 프레즈구나.
네?
아니?
아!
으이야.
역시 드래곤 플래시는 다시 당장 사라져.
도망가 도망가.
거기 들어간 메바임 오른쪽에 이글. 이 자식 나한테 올 줄 알았어, 그래, 새끼야.
마틴 한 번만 가주세요.
내 네모네모 어디감? <laughs> 그러게?
아, 이거 왜 탱크를
아, 갈 수가 없어.
아우, 공 취소했다. 뒤로 가야 돼.
다음엔 내가 돕겠습니다.
아직 안 죽었어. 아, 전질. 괜찮아, 뇌안도. 아, 뇌안도 취소되고.
어, 죽었다.
카인, 전, 카인 뒤로 갔어.
예, 여기.
가자.
어, 어,
둘만 남았어? 오케이. 내가 저쪽 가서 쟤들 리스폰 키니까 근데 우리 랩이 되나?
가요, 가요, 가요.
아, 너무 힘들다.
아, 근데 다른 전 다른 것보다 카인님이 맵리 잘해서 호타루 그 봐준 게 잘하셨어요.
그거 한 방에 진짜 짱.
뭐, 어, 나, 나, 그-
그거 한 번에 게임이 터짐.
난 그거 못 봤는데.
그거 한 번에 게임 역전됨. 뒤, 뒤로 돌아가, 들어서.
어,
진짜 그거는 카인님이 진짜 잘하셨어요. 솔직히 그거 그때 그거 호타루 못 땄으면은 판세 안 기울어졌을 거예요. <laughs> 그때부터 살짝 기류가 바뀌어가지고.
최고.
맞아. 그때 한, 한타 대승한 게 컸지?
한타 두 번을 겨우 역전해가지고, 씨, 타워까지 다민 게 신의 한 수.